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오늘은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을 가지고 비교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 찾아가서 환대를 받고 사랑하는 라헬을 위해서 칠 년 동안 일을 합니다. 그리고 결혼식 첫날 밤이 됐는데, 아니 하룻밤을 자고 났는데 자고 일어나서 보니까 자기가 사랑하는 여인 라헬이 아니라 레아인 거예요. 레아. 아, 이래, 이에 대해서 이 라반에게, 외삼촌에게 항의를 하니까, 야, 언니가 먼저 저기 시집 가야지 어떻게 동생이 먼저 가냐. 그래서 언니가 들어갔다. 그러죠. 아, 그러면 동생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되냐. 그러면 동생도 너한테 줄게. 대신, 아, 이제 칠 일을 기다려라. 칠 일이라는 기간을 기다리고 또 라헬을 위해서 또 칠 년을 또 그 집에서 종사를 해라. 아, 그렇게 해서 알았다 그러고 결혼을 해서 삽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두 여인과 같이 살게 되겠죠. 아, 라헬은 그렇다 치고 레아는 무슨 죄입니까? 어? 언니로 태어나서 사랑도 못 받고 눈도 어둡다고 그래요. 어, 그래 아름답지도 못하고 거기다가 남편 동생 대신 또 들어가서 그것도 잠시 뭐 아이고 그런 그런 인생을 살았어요. 오죽하면 레아가 결혼 생활하면서 자식을 낳았는데 루벤이라 나의 괴로움을 돌아보셨다. 시므온이라 아직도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들으셨다.
근데 레위다. 이제는 내 남편이 나와 연합할 것이다. 이렇게 이름을 지을 정도로 어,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살았다라는 이야기죠. 근데 네 번째 유다를 낳고 나서 이제서야 여호와를 찬양송합니다 라고 이름을 짓죠. 아, 어찌 보면 굉장히 불행한 여인이 레아예요. 그런데 과연 레아가 사랑을 받지 못했을까? 하나님께서 그 레아의 그 아픔을 분명히 들으셨다고 그랬는데 어, 레아의 위로를 주지 않으셨을까? 어, 사랑받지 못한 여인이 애를 넷씩이나 어떻게 낳습니까? 어, 사랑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그는 그것을 사랑이라고 느끼지 못한 거죠. 언제서 깨달았느냐? 셋째를 낳고 넷째를 낳고서야, 유다를 낳고서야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 그때서야 아 남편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어, 우리는 항상 이 비교의식에 의해서 그래요. 레아가 라헬을 보니까 그런 거예요. 남편이 라헬을 너무 사랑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는 사랑받지 못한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러나 결국은 사랑받지 못한 게 아니라 자기도 사랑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복을 주시는데 그 복을 진정으로 느끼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 있느냐라는 얘기는 쓸데없는 비교의식 때문에 그래요. 어, 난 여전히 하나님부터 은혜를 받고 있는데 어, 더 많이 받고 있는 사람, 아니면은 뭐 내가 생각하기에 더 어, 축복받는 사람들, 그 사람들만 바라보니까 상대적으로 나는 복받지 못하다, 나는 불행하다, 나는 불쌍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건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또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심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때서야 어떻게 합니까? 유다, 하나, 아니, 그러니까 유다라고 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라는 그런 이름으로 자녀를 부르게 되는 것이죠. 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가운데 여러분들에게 주신 복들을 또 찾아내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